아니. 야, 건모 이거 갖고 와. 자, 갖고 와. 여기다 놔, 여기. 여기다 놔. 여기, 여기. 여기다 놔. 에이, 떨어졌다. 여기다 놔. 여기. 여기다 놔. 한 번 먹고, 한 번 먹고 또 하자. 자, 한 번 먹고. 자. 또 한다. 또 한다. 갖고 와. 여기다 놔, 여기다. 여기다 놔. 여기다 놔.
어, 제대로 났어. 또 떨어졌어.
다시. 다시. 옳지. 여기다 놔. 여기다 놔. 에이, 떨어진다. 여기, 여기. 어이구, 옳지. 아이고, 잘했어요. 아이고, 잘했어요. 발. 옳지. 이쪽 발. 이쪽 발도. 내 손목은 하지 말고. 이쪽 발. 이쪽 발. 아유, 잘했어요. 이거 봐. 머리 만지는 거 싫어한다니까, 얘.
그러니까.
내가 만지는 것도 그닥 좋아하지 않아. 지금 먹을 거 있으니까 이러지. 아, 잘했어. 아, 잘했어. 이제 어떻게? 이제 어떻게?